안녕하세요, 장아찌입니다. 오늘은 제가 주말에 동묘 벼룩시장을 갔다가 진짜 너무너무 갖고 싶어 했던 제 위시템을 득템해 와가지고 이렇게 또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바로 2006년도에 해즈브로에서 출시된 고스트라이더 영화 버전 피규어입니다. 자, 이렇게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사이즈가 12인치인데 정말 크죠? 이거는 07년도에 니콜라스 케이지 주연의 고스트라이더 영화 개봉 전에 미리 출시가 됐던 피규어예요. 영화는 성적이 별로 안 좋지만 이 피규어 자체는 인기가 많아서 되게 높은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이거 관절도 막 거의 다 움직이거든요. 이거 파시는 아주머니도 이거 하나하나 다 움직인다고 완전 신기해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보시면 팔을 움직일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손가락 하나하나 다 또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영화 속 대사가 생각나는 모습인데요. 얼굴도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심지어 여기 입도 이렇게 벌려줄 수 있어요. 몸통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굽혀줄 수가 있고요. 허리도 이런 식으로 또 돌려줄 수 있습니다. 다리 또 오토바이를 타야 되니까 관절이 진짜 되게 많이 움직여요. 머리에 불타고 있는 듯한 요 표현은 되게 좀 연한 고무 재질로 되어 있어서 부서질 걱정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토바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토바이가 진짜 엄청 거대한데 제 생각에는 이 고스트라이더 피규어가 높은 가격에 거래되고 있는 이유는 이 오토바이 때문이 아닐까. 할리데이비슨에서 특별 제작한 모델이라고 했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이런 굴곡 같은 게 진짜 너무 이뻐요. 그리고 이쪽에는 또 오토바이를 거치시킬 수 있도록 표현이 되어 있고요. 이 불길도 아까 전에 똑같이 연한 고무 재질로 되어 있어서 저처럼 자주 피규어를 만지고 가지고 노는 사람들한테는 이런 게 진짜 너무나 마음에 드는 재질이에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2000년대 초반에 나왔던 마블 영화들, 퍼니셔, 데어데블, 엑스맨, 블레이드 같은, 근데 또 그 당시에 출시가 됐던 피규어들로만 모으고 있는 중인데, 그 중에서 이 고스트라이더가 사실 가장 좀 난이도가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얘를 맨 마지막에 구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우연히 또 동묘 벼룩시장을 갔다가 거대한 고스트라이더가 있는 걸 보고 보자마자 바로 데리고 왔습니다. 이 오토바이에 고스트라이더 한번 태워볼게요. 짠, 요렇게 오토바이에 태워봤는데요. 진짜 멋있죠? 20년 전에 출시된 퀄리티라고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진짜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제가 이 박스 없는 제품을 구했지만 원래 구성품에 또 쇠사슬이 원래는 포함되어 있어요. 근데 그 루즈는 그냥 제가 중고장터 같은 데서 그냥 비슷한 걸로 보이면 하나 살려고 생각 중이거든요. 근데 뭐 사실 쇠사슬이 없어도 충분히 멋있기 때문에 제 뇌피셜이긴 한데 해즈브로에서 출시된 제품이긴 하지만 이 퀄리티가 사실 그 당시에 해즈브로에서 나올 수 없는 퀄리티거든요. 2006년도부터 이 마블 장난감 판권이 해즈브로가 가지고 갔었는데 그 전까지는 토이비즈한테 있었거든요. 디자인 자체는 토이비즈에서 하고 출시는 해즈브로에서 출시한 게 아닐까 하는 그런 좀 개인적인 생각이 있어요. 이게 보시면 토이비즈에서 출시된 스파이더맨 영화 1편 버전 피규어거든요. 그 토이비즈 당시에 출시된 토이비즈 피규어들은 이렇게 좀 뭔가 그 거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요런 특유의 느낌이 고스트라이더한테도 그대로 담겨져 있어서 조금 그런 생각이 더 강하게 들더라고요. 제가 이제 2000년대 초반에 출시된 마블 실사화 피규어들, 요 고스트라이더랑 그리고 퍼니셔, 데어데블, 스파이더맨 요렇게 모았는데 이제 나머지도 또 열심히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에도 재밌는 추억의 장난감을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어우, 팔 아파.